안녕하세요.
네.
김승희입니다.
자, 먼저 2021 시즌 인천현대제철 시즌 준비를 좀 어떻게 했는지 궁금한데요.
저희가 아시다시피 대표
정설빈 슛!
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조금 전에 이제 골 자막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네.
선수가 10명이나 돼서
뺐고 그리고 네넴!
좋아요.
자, 네넴 슛!
슛! 아!
크로스바를 맞고 나옵니다.
네, 과연!
정설빈! 골!
어려움도 있었지만 짧은 기간에 그래도 나름 잘한 것 같습니다. 네.
휘슬이 울리면서 양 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허리 싸움이 상당히 치열한데 볼을 뺏기지 않습니다. 이민아가 이어받습니다. 자, 순간적으로 볼을 빼내는데 실패한 인천현대제철 터치라인 아웃됐습니다. 서울시청의 스로인. 자, 그리고 오른쪽에서 이어받는 최유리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박스 안쪽까지. 그리고 반대편 수비가 먼저 처리했습니다. 때문에 시청자분들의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왼쪽에서 이어받는 이민아 안쪽으로 접고 들어옵니다. 중앙에서 짧게 앞쪽으로 살짝 내줬는데요. 리턴 패스 이어받았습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짧게 준비된 세트피스를 활용하는 현대제철 정설빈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또 한번 제쳐내고 넘어졌는데요.
네, 오!
PK가 선언됐습니다.
네, 지금은, 어우.
키커로 나섭니다. 정설빈 슛!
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개막전 첫 골의 주인공 정설빈.
그런 서울시청의 모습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자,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이민아. 전 마지막에 터치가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이번엔 왼쪽으로 빼줍니다.
네, 굉장히 빠르게 이제 침투를 하는 그런 장면들을 볼 수 있고요.
네. 이민아.
네, 좋아요, 좋아요.
안쪽으로 들어가요. 공간이 많습니다. 이민아 제쳐내고 왼발 슛! 굴절된 공을 류준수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둘이 중국과의 2차전 경기가 끝나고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코드 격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빼서 낸다면 훨씬 좋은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현대제철의 역습 기회 장슬기 뒷공간 패스는 슈팅으로 연결됩니다.
아, 좋아요. 네, 들어갔어요.
멀티골을 기록하는 정설빈!
아,
뽑힌 신인 선수예요.
네.
중앙으로 빼줍니다. 이민아가 오른쪽 연결. 또 한 번 정설빈.
이러한 그런 사소한 그런 패스들의 그런 소통 역시도 잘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문소희의 발끝에도 걸리긴 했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쉽게 만들지 못하고 있는 서울시청입니다.
계속 빠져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빠져들면서 이제 목소리를 잃었어요.
<laughs> 그런가요? 저도 정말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이 장윤서 선수 때문에 서울시청 경기를 준비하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다고요?
네, 정말 어디서 나타났지? 이랬는데 분명히 이제 또 기록을 <laughs> 네.
<laughs> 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중앙으로 연결, 김나래 선수가 볼을 가져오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국가대표 선수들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인천에게는 사실은 오늘 나온 이 3백이 이나 3-4-3이나 이 3백 자체를 이 감독의 특성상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공격적이기도 하고요.
정말 설명을 정말 디테일하게 꽉꽉 채워서 해줬습니다.
네. 네.
크로스 올라왔습니다. 헤딩! 골! 또 한 번의 추가골! 이제는 3대 0입니다. 담당 감독님들이 디자인을 또 이렇게 새롭게 또 바꿨어요.
네.
조금 전에 이제 골 자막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네. 아주 기가 막힙니다.
네, 정말 이 색감도 그렇고, 네, 좋아요.
네. 됐습니다. 장슬기 크로스. 자, 뒤쪽 있어요.
네, 과연!
슈팅입니다. 슛! 자, 수비의 몸에 맞고 아웃됐습니다.
이거는 정말 송아리 선수가 기가 막힌 태클로 막아냈네요.
네. 자, 우선 장슬기 선수의 이 cutback 크로스가 이민아 선수에게까지 흘러갔고요.
네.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그 전에 마지막에 슈팅까지 이어지기 직전에 이제
그리고 서울시청 역시도 굉장히 좋은 모습들은 많이 보여줬어요. 이런 개인.
이 공을 장슬기가 가져왔습니다. 이민아. 자, 쪽으로 흐른 공을 최유리가 볼을 가져왔는데요. 이수빈 선수가 자, 끝까지 붙어줬습니다. 자, 어드밴티지 적용됐고 그리고 네넴.
네, 좋아요, 좋아요.
자, 네넴 슛!
슛!
크로스바를 맞고 나옵니다.
네, 과연!
정설빈 골!
들어갔어요!
해트트릭 정설빈!
와, 지금 자신이 입을 틀어막을 정도로, 정말 오늘 경기 완벽한 정설빈 선수의 그런 득점, 정말 대단한 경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넴 선수의 슈팅은 크로스바를 맞고 나왔는데 이민아가 이어봤습니다. 정설빈. 자, 원투 패스로 이민아가 왼쪽을 바라봅니다.
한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머리에 맞고 측면에서 최유리가 이어봤습니다. 앞에 이수빈 step over 이후에 최유리 빠져나옵니다. 박스 안쪽까지 반대편 들어갑니다.
네, 골!
장슬기 이제는 5대0.
정말 완벽했습니다.
네.
지금 최유리 선수가 이런 장면이 좋거든요. 일단 그게 갑자기 너무 막 생각이 나가지고 뭐라고 말을 못했네요.
네.
네.
저는 확신하는데
네.
자, 오른쪽으로 빠집니다. 이민아가 이어받고요. 이민아의 크로스.
오.
오! 자, 지금 주 선수의 멋진 모습이 또 한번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임선주!
네, 좋아요.
자, 지금 트래핑이 좋지 않았는데요.
네, 들어갔어요.
그대로 슈팅! 골!
6대0이 됐습니다. 교체 투입된 강채림.
흐르면 흐를수록 이 경험을 잘 갖춘 이 선수들이 어떻게 이 경험치를 잘 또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서울시청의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발을 먼저 넣으면서 자리를 지켜냈는데 볼을 이민아가 가져옵니다. 속도를 올리는 이민아. 하프라인 넘어오면서 중앙으로 볼을 빼줍니다.
그런 장면들을 보여줄지 네, 더욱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신인 드래프트 그리고 개막전에 이름을 올렸던 이덕주 선수 다시 한번 큰 부상이 아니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민아의 패스. 바로 오른쪽 좋아요.
아, 좋아요.
그리고 최유리 슈팅!
네, 과연
골!
골!
현대제철 데뷔골 최유리!
아, 지금 최유리 선수 뭐 고민할 것 없이 그냥 정말 그냥 슈팅을 시도했어요. 아, 굉장히 강한 슈팅. 그대로
자, 손아연 선수 역시나 이제 수비적인 가담.
경기가 막바지가 되면서 선수들이 이 체력적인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이민아가 페이크 동작 이후에 이세은에게 1분이 주어졌습니다. 하프라인 넘어오면서 왼쪽으로 빼줍니다. 후에 신가드가 조금 보이는 그런 장면이 있었네요.
네, 지금 약간 이제 조금 쥐가 나려고 하는 듯한 그런.